안녕하십니까. 천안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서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미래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의 서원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하나님께서 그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잘 때 나타나셔서 하늘나라를 보여주시고 또 사닥다리 보여주신 거 배웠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야곱과 그 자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또 그 약속을 이루기까지 야곱과 함께 하셔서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때 그 야곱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 야곱은 지금 다시 집에 돌아갈 소망이 없었습니다. 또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갈 수 없었고, 또 그 이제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었고, 황량한 들판에서 언제 강도를 만날지 짐승을 만나서 죽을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너무 힘이 나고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를 다시 고향에 돌아가게 하신다면 제가 세 가지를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경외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신 이곳에 단을 쌓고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서원 기도를 받으시고 나중에 라반이 그 야곱을 해치고자 할 때, 또는 에서가 야곱을 해치고자 할 때 항상 보호해 주셨습니다. 또 야곱을 정말 선하게 그 외삼촌 집으로 인도해 주셨고, 또 다시 고향집으로 가서 이렇게 어머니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서원을 받으시고 그 길을 인도해 주셨죠. 이것처럼 우리가 정말 암담한 상황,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 미래에 서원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이 내 서원 기도를 받으시고 내 미래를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하나 간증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제가 학원에 있을 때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고등학생들을 이렇게 그룹으로 가르쳤습니다. 언어를. 근데 이 학생들이 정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었습니다. 당시에 북일고 일, 이, 삼 등으로 들어갔고요. 천안여고 일 등으로 들어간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이 이과 학생들인데, 어, 영어, 수학, 과학은 아주 잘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잘하냐면 이제 고입 시험을 봤을 때 그때 에, 영어 수능 시험 문제를 풀었는데 다 만점 나고 한 사람만 하나 틀릴 정도로 그렇게 잘합니다. 또 수학도 그때 이렇게 벌써 수완까지를 다 뗀 그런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과적 머리를 가졌기 때문에 언어나 논술에서 많이 부족했습니다. 이들이 일, 이 학년 때 나랑 이렇게 언어를 공부하면서 성적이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삼 학년 돼서는 한 달에 한 번씩만 돌봐줬는데 어, 불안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과연 언어만 점수가 안 나와서 망하면 어떻게 하는가, 이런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당시 언어가 백이십 점 만점인데 한 백십 점 이상이면 일 등급이었거든요. 백십 점 이상 나오면 제가 사백만 원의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그 중에 세 명은 백십육 점이 나왔습니다. 한 사람은 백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세 명이 서울의대에 가고 한 명이 서울대 전기과에 갔습니다. 그 당시에 천안에서는 한 삼 년에 한 명 정도 서울의대 가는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그리고 천안 인구가 그 당시는 뭐 한 이삼십만 그 정도뿐이 되지 않는 아주 작은 도시였습니다. 그것은 정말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제가 천안 UBF 목자로 살면서 학원 선생하는 걸 아시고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또 이렇게 목자 생활 잘 하도록 내 서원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원을 갚고 사백만 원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 후에 사천만 원 이상의 많은 물질을 저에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절망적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잡고 서원 기도해서 그 미래의 방향을 잘 잡고 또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또 십일조도 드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